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네, 어제는 어떠셨습니까? 네, 우리는 주님의 자녀입니다. 그것을 끝까지 믿고 놓지 않는다면 좀 어렵더라도 또 새롭게 희망을 가질 줄 압니다. 오늘도 동일하게 역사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시는 주님의 말씀은요, 예레미야 삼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아멘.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아멘. 네, 쉬운 성경 버전으로 보겠습니다. 보아라, 나는 여호와이며 모든 사람의 하나님이다. 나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다. 아멘. 네, 이번에는 새번역 버전입니다. 나는 주다. 모든 사람을 지은 하나님이다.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어디 있겠느냐? 아멘. 그래요. 오늘 이 귀한 말씀과 함께 보면 너무나도 좋은 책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규장에서는 처음으로 나오는 책인데요. 워낙 유명한 목사님이시고 한국 교계의 어른 되시는 분입니다. 일산의 한소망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류영모 목사님의 책이 나왔습니다. 책 제목도 너무나도 멋집니다. 성령을 받으라. 성령님에 대한 모든 것, 성령님이 어떤 분이시고 교회 안에서 어디에까지 성령님을 인정하고 동행하는지를 목사님이 하나하나 잘 설명해 주셨고요. 성령님을 더 깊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 책을 보시면 굉장히 큰 유익을 얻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그 안에서 좋은 글이 있는데요. 제목은요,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맡겨야 하는 세 가지 이유. 하나님께 문제를 넘겨드리세요. 내 문제를 하나님께 넘겨드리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문제가 됩니다. 나는 어릴 때 혼자 교회를 다녔다. 우리 집안 식구, 친척들 아무도 교회에 나가지 않을 때 혼자 교회를 다녔다. 설날이나 추석날이 되면 시골 마을에는 조상님에게 제사를 지낸다. 제사를 안 지내면 밥을 안 줬다. 나는 어린아이였지만 제사를 지내는 것은 귀신에게 절하는 것임을 알았다. 하나님께만 예배해 드려야지 귀신에게 절해서는 안 된다. 조상님은 공경해야 하지만 그분들은 신이 아니기에 나는 밥을 굶어도 제사를 지내지 않았다. 추석날, 설날이 되면 집에서 나와 교회에 가서 혼자서 기도하고 앉아서 공부하고 있었다. 시골 교회는 목사님이 안 계시고 여 전도사님이 목회를 하셨다.
전도사님이 오셔서 영모야, 너 또 제사 지내기 싫어서 집에서 나왔구나. 전도사님하고 떡국 끓여 먹자 하셨다. 전도사님 방에 들어가서 함께 떡국을 끓여 먹고 시간이 있으니까 성경을 읽었다. 전도사님과 한 장씩 번갈아 읽는데 어린아이였던 나는 궁금한 것이 많았다. 전도사님, 예수께서 물 위에 걸으셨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요. 내 질문에 전도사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아니니? 하나님의 아들이 물 위로 걸어갈 때 물 위로 안 빠져야지. 하나님의 아들이 물에 빠지면 그게 더 이상하겠다 얘 라고 하셨다. 전도사님, 떡 다섯 조각하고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였다는 게 말이 돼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아니니? 하나님의 아들이 아무것도 없는 데서 천지를 만드신 분인데 도시락 하나 있는 게 어디니? 그 도시락으로 오천 명 못 먹이면 더 이상하겠다 예. 전도사님, 이상해요. 처녀가 아기를 낳았다는 게 말이 돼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아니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동정녀 몸에서 태어나는 게 당연하지. 못 태어나면 그게 더 이상하겠다 예. 전도사님 이야기는 참 간단하고 단순했다. 못 믿을 게 없었다. 뭐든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데 하나님의 아들이 그것 못하면 그게 더 이상하겠다 예 라고 하셨다. 우리가 병 들고 몸 아플 때, 힘든 일을 겪을 때, 세상에서 외로워 죽고 싶을 때가 있다. 인생 막다른 골목에서 갈 길이 없어 고통스러울 때도 많다. 그때 하나님 안에 풍덩 들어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덮어서 내 문제가 하나님의 문제가 된다. 내가 기도하면 그때부터 내 문제가 아니다. 하나님의 문제가 되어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것이다. 이런 어렵고 큰 일을 하나님이 하실 수 있을까? 예수님이 도와주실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데 그 문제를 당연히 해결해 줄 수 있지. 못하면 그게 더 이상하겠다 예. 하나님 안에 들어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된다. 마지막 죽음의 자리에서도 성령이 덮으셔서 우리를 하나님께 인도해 주실 줄로 믿는다. 이 모든 일이 성령으로 된 것처럼 우리 인생의 여정에서도 성령으로 인하여 모든 것이 이루어질 줄로 믿는다.
아멘. 네, 그래요. 정말로 저도 마찬가지인데 그렇게 하나님께 맡기고 의뢰하라고 하지만 우리가 순간순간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 류영모 어린이를 가르치셨던 그 여자 전도사님이 생각이 납니다. 무슨 말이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그것도 못하겠니? 못하는 게 이상하다 얘. 그 말이 저한테도 들려오는 것 같아요. 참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하지만 막상 그 문제 앞에 서 있을 때 보면 너무나도 작아지고 무너지는 나의 모습도 사실 있기도 합니다. 그런 어려운 마음이 들 때 보면 우리 안에 그런 마음들이 올라와요. 혹시 하나님이 이건 못하시는 건 아닐까? 너무 늦어진 건 아닐까? 이런 상황을 이해하실까? 의심의 눈으로 하나님을 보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셔서 안 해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더 큰 뜻이 있으시겠죠. 묵상을 하면서 생각을 해봤는데요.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맡겨야 되는 세 가지의 이유로 그것들이 좀 정리가 되더라고요. 첫 번째는 오늘 말씀에도 있듯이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 이게 뭘까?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란 모든 사람의 하나님, 모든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기에 하나님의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는 그 능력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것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는 움직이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고 전능하시다라는 고백이시죠. 성경에 다 나오잖아요. 도저히 우리의 이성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것들이 현실로 나타났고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까지 이루어졌고요. 오늘도 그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이 자기의 이름을 거셨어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기 위해서 그 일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믿고 나아갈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절대 무너지게 또 그 영광이 없어지게 하시지 않으실 분이죠. 하나님의 이름은 절대 욕되게 할 수 없는 그 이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우리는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런 얘기를 자주 하죠. 하나님께 맡겼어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고 돌아서고 나서 또 염려하고 계산하고 불안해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답답하게 생각할 때도 너무 많습니다. 결국은 우리의 믿음에서 그 모든 게 승부가 나는 것 같아요. 나의 창조자를 믿는 믿음이 온전하게 세워질 때 의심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주 작은 거지만 몇 주 전에 굉장히 큰 하나님의 사인으로 다가온 일이 있었습니다.
그 일을 이야기하기 전에 묵상을 해봤어요. 자꾸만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게 왜 그럴까? 아, 묵상하면서 생각났던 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들을 큰 일서부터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내 생활에서 소소하게 일어나는 것까지도 했어야 되는데 그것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소소한 것도 하지 못하고 큰 일이 닥쳤을 때도 막상 그 믿음을 발휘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자그마한 것부터 기도하자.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자. 몇 주 전에 경주에 갈 일이 있었어요. 요즘에 이제 외부 집회 나간다고 했잖아요. 부산에서 목회하시는 귀한 우리 목사님과 교회가 있었는데 거기서 주일날 초청이 오셨어요. 그런데 그 교회가 연휴 때 교회 수련회를 경주 그쪽에서 집회도 하고 주일날 예배 마치고 이제 돌아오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래서 경주로 와달라고 해서 이왕이면은 아내랑 같이 가면 미리 가서 경주도 좀 둘러보고 주일날 같이 중보해주고 예배 드리면서 말씀 나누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물론 기도했었습니다. 주님한테 허락을 요청했더니 주님께서 흔쾌히 허락해 주신 것 같아요. 기쁜 마음을 받아서 저희 집사람과 그 며칠 전에 내려갔습니다. 저희 집사람과 경주 유적지도 좀 보려고 렌트를 해서 차를 몰고 갔죠. 근데 경주하면 요즘 hot place가 있잖아요. 경주의 그 황리단길이라고 해가지고 추천을 받아서 이제 그곳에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운전하고 갔는데, 아, 혹시 다음에 황리단길 가실 분들 있으면은 차 가지고 가지 마십시오. 차를 가지고 가셔도 그 공영주차장 중심에 있는 곳을 찍지 마시고 외곽에 차를 주차를 하십시오. 저는 못 모르고 봤더니 공영주차장이 있었고 그게 황리단길 가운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럼 여기다가 차를 대놓고 움직이면 좋겠다 해서 거기를 내비를 찍고 이제 들어갔죠. 들어갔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어, 길이 넓질 않아서 일방 통행으로 가니까 차가 그 안에 완전히 뭐 갇혀버렸어요. 그래서 거기서 귀한 시간 내서 왔는데 또 식사 시간이 좀 지나서 너무 배가 고프더라고요. 그래서 짜증이 순간 쑥 나는 거예요. 또 한참 걸려서 갔어요. 근데 멀리서 보이는데 딱 봤더니 문이 닫혀 있는 거예요. 만차라 주차를 못하게 차를 돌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운데 갇혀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었죠. 좀 짜증이 났더니 저희 집사람이 옆에서 조심스럽게 그러더라고요. 아, 왜 짜증내? 기도해요.
우리 맨날 다니면서 주차 자리 없으면 당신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맨날 자리 열어주셨잖아. 어, 그러더라고요. 딱 그 얘기를 듣는데 머리를 띵 한 대 맞는 것 같았어요. 아, 맞다. 아내한테 맨날 자랑했었거든요. 어디 막히는 데 가도 자리가 없는 주차장에 들어가도 걱정하지 마. 여기 우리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딸이 왔으니 하나님이 자리 하나 내어 주실 거야. 그 얘기 나면은 꼭 차가 한 대씩 나와서 으쓱거리면서 다녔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오래되니까 저희 집사람이 더 믿음으로 받더라고요. 그리고 또 집회 주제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라는 주제로 <laughs> 말씀을 준비해 왔었거든요. 그래, 주차도 맡겨야지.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그래서 순간 핸들을 잡고 움직이지도 않는 곳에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오랜만에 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왔습니다. 배도 고프고요. 빨리 주차하고 식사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했는데 뭐 길이 안 보이죠. 꽉 막혀 있는데. 그런데 그 기도가 끝나자마자 그 길가에 주차된 차들이 있었었죠. 그런데 어느 한 가족이 오더니 나가는 차였어요. 너무나도 아슬아슬했던 게 저희가 그 차 옆에 서 있으면 주차할 수 없죠. 지나가야 되는데 그 차에 한 삼분의 일 정도 안 지나가는 위치에 있었어요. 그 자리에 서 있으면은 그 차가 이제 나가면 되는 거였죠. 그분이 나가시고 거기다가 댔죠. 그래서 너무나도 기쁘게 주차하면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올려드렸죠. 회개 기도와 함께. 어떤 분들은 아이, 그거 우연이지, 그런 일이 뭐 어쩌다 걸릴 수 있지. 그런데요, 저는 그렇게 급하게 주차해야 될 때마다 그런 일이 자주 일어났죠. 좋아하는 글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씨에스 루이스의 말인데요. 우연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우연이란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기 위해 사용하는 방식이다. 저는 참 그 말이 <laughs> 너무나도 좋더라고요. 저한테는 하나님의 사인이었고 하나님의 사랑이었죠. 물론 그때 주차 자리가 안 나도 하나님의 뜻은 있으시겠죠. 그런데 기도하고 하나님을 바라고 있으면 그때 자리가 하나씩 비더라고요. 그것은 경험해 본 자만이 압니다. 물떠온 하인들만이 무엇이 들어있는 줄 알았기 때문에 그 은혜를 알듯이 그렇게 믿고 기도한 자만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주마중 식구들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조금씩 조금씩 기도하다 보면 주님과 관계가 생겨지는 거죠. 저는 그 관계가 항상 생명의 관계라고 칭합니다. 그런 마음의 교감이 조그만 것부터 생기기 시작하면 큰 것이 나중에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절대 보는 만큼 믿지 마십시오. 믿는 만큼 볼 수 있게 됩니다. 내 앞에 그런 일들이 일어났을 때 우연이다, 아, 운이 좋아, 뭐 이렇게 해버리면 그냥 한 번의 해프닝으로 넘어갈 텐데요. 하나님이 이렇게 또 나를 사랑해 주시는구나 하면은요, 하나님과 너무나도 친밀해지고 감사한 마음이 생겨요. 그리고 그런 우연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자주 일어납니다. 우연 하나님이 하나님을 드러내지 않으시고 역사하시는 방식임을 우리가 꼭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때 주차하고 그곳에 가서 맛있게 먹고 아주 즐겁게 보내고 또 주일날 같이 은혜 잘 나누고 왔습니다. 그래요. 우리 주마중 식구들도 점심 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오늘 어떤 메뉴를 먹어야 될까요? 오늘 누구랑 같이 식사를 할까요? 그거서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아주 조그만한 거. 하나님, 오늘은 어떤 옷을 입고 나가야 될까요? 하나님, 오늘 머리 스타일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교감하다 보면 점점 더 큰 경험으로 들어가게 된다라는 거 꼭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본문 중에서 좋은 글 있어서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병들고 몸이 아플 때, 힘든 일을 겪을 때, 세상에서 외로워 죽고 싶을 때가 있다. 인생 막다른 골목에서 갈 길이 없어 고통스러울 때도 많다. 그때 하나님 안에 풍덩 들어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덮어서 내 문제가 하나님의 문제가 된다. 내가 기도하면 그때부터 내 문제가 아니다. 하나님의 문제가 돼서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것이다. 아멘. 오늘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나는 여호와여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으시고 다 알고 계시기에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말씀드리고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 원합니다. 주님은 항상 준비되어 계시는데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지 못해서 주님께 온전히 기도하지도 못하고 기대하지도 않고 의지하지도 않는 우리의 모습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오늘 우리 댓글에는 저처럼 그렇게 소소한 거, 남들이 보면 우연이라고 얘기하겠지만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던 아주 소소한 것들 나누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나눠 주시면은요, 댓글을 보시는 분들이 어? 나한테도 있었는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을 한 번 더 생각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더 영화롭게 하는 그런 사람들로 갈 수 있게 해 줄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을 잘 나눠 주시면 함께 보고 은혜 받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블레싱.